법정을 모독하고 있는 이하상, 권우현 변호사를 천대엽이보다 먼저 고발하신 분입니다.
아, 그래요?
천대엽이는 밀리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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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려서 억지로 억지로 고발한 거고, 우리 변호사님은 이거는 대한민국에서 있을 수 없는 일이다.
어. 한참 뒤에.
바로 고발을 해버렸습니다.
네.
네, 바로 고발하셨잖아요.
아유.
엠비씨 뉴스 보자마자 분노가 일었고 그냥
아.
네, 그렇습니다.
노트북 열었습니다.
와, 바로.
아, 고발장 작성하신다는 거죠.
했죠.
했죠.
형법 백삼십팔 조 음. 법정 모욕죄.
네, 거기서 멈춘 것도 아닙니다.
음.
네. 그 다음에 서울 고법이 역시 또 밀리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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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려서 대한변협에 얘네들 징계하라고 요청을 했는데요.
음.
그것도 먼저 하셨죠?
그날 바로 했죠. 음. 대한변협의 징계 의뢰.
그렇지.
예, 품위 유지 의무 위반.
네.